코끼리의 특징은 서로 도우면서 산답니다. 성경에도 그런 말이 있죠. 고린도 전서 12장 25절에 몸 가운데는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어느 늦은 밤이었는데 케냐의 한 코끼리 보호구역에서 새끼 코끼리가 우물에 빠졌다는 신고가 들어왔답니다. 어둠 속에서 절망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가운데 구조팀이 도착해 보니까 새끼 코끼리의 코의 3분의 2가 하이에나에게 뜯겨난 것을 발견했답니다. 이 새끼를 안전한 피난처로 옮긴 그 구조대는 부상당한 이 어린 코끼리에게 어디가 잘린 것이라는 뜻의 롱로우라는 이름을 지어줬대요. 코에 3분의 1만 남았는데 롱로우는 회복이 돼서 보호구역에 있는 나머지 코끼리 무리의 품 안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런데 코끼리는 선천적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를 돕는답니다. 신약성경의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도와야 한다고 강조를 하고 계시죠. 여기서 사도 바울은 사람의 몸의 각 지체가 지닌 기능을 가지고 은유적으로 사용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백성들이 그들에게는 각자마다 가진 그 은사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몸이 가능하도록 의도하셨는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바울은 다양성 속의 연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셔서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약하든지 강하든지 화려하든지 아니면 평범하든지 서로 도울 수가 있죠. 또 도와야죠. 키 큰 사람은 키 작은 사람을 위해서, 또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위해서, 머리가 좋은 사람은 머리가 좀 좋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좋은 머리를 주신 거예요. 우리도 코끼리처럼 서로 필요합니다. 언제 하나님의 가족으로부터 여러분이 도움받은 적이 있나요? 오늘 다른 신자들을 돕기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서 각 지체의 중요한 가치를 이해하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더 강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받는 방법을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Dear God, please help us to understand the vital value of each other in the body of Christ and show us how to both receive and give help so that together we are stronger. In Jesus' name, amen.